시간에는 위치에 대해 배웠어.
음.
똑같았어, 저번이랑. 위도. 여기는 경도. 위도는 세로지.
그걸 뭐라 그러지? 세로 선을?
위선?
근데 그게 세로야? 세로 맞아?
가로지. 경도는 세로지.
그럼 그 선은? 세로 선은?
뭐가? 이건?
음, 맞아?
경선? 적.
위선, 경선. 위선이 가로, 경선이 세로. 맞네.
위도는
음,
적도가 있어.
음, 음,
이렇게 지구일 때 이쪽이 북이고
음, 음,
이쪽이 남이야.
음,
그리고 0도에서 90도까지 있어. 그리고 경도는 본초자오선이 있어.
음. 그걸 기준으로,
반하면 여기가 서경이고 여기가 동경이야.
음,
여기는 0도부터 180도까지 있어.
음.
우리나라. 아이고, 이거 먼저 그리면 안 되는데. 나 이제 우리나라 꽤 잘 그려.
그래봐.
잘 그리지? 이 정도면 잘 그리는 거야. 우리나라 여기 있고 이렇게 제주도 있지.
음,
울릉도 독도 있고. 이렇게 요 아래는 여기까지다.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124도, 132도 사이에 우리나라가 있고 동경 124도, 132도 사이에 있는 거고 30도와 윙?
사이에 있대? 음.
왜 안 써져 있지? 안 써. 아! 33도와 43도 네, 사이에도
그럼 무슨 33도라고 말하는 거야?
모르겠어.
북이야, 뭐 남이야, 서경이야, 동경이야?
몰라.
우리 지구 보면 살펴봤잖아.
응.
우리 나라가 북위에 있었어, 남위에 있었어?
북이.
그럼 북위 33도겠지. 북위 43도고.
응. 응. 끝.